할 게임 바이러스 공포 주식회사. 전 세계적으로 그 코로나에 이어 어, 또 한 번의 코로나가 오고 있는 것인지, 중국과 인도에서 코로나 비슷한 이상한 독감이 판을 치고 있고, 대한민국도 지금 독감으로 열 명 중에 한 명이 독감에 걸리는 현상이에요. 이 현상이 실제로 문제가 되는지, 어느 나라가 가장 더러운 나라인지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염병을 퍼뜨려 보세요. 국가를 선택하세요. 자, 어디부터 시작해 볼까요? 중국이죠.
중국, 카자흐스탄, 인도, 대한민국, 정글라.
중국에서 항상 시작되죠, 모든 것은.
중국에서 독감 엑스 이공이오가 발견되었습니다. 첫 번째 감염자가 발생됐습니다. 아직은 미약합니다. 더 많은 감염자를 발생시키기 위해서는 디엔에이 포인트를 확, 확보하세요.
자, 지금 현재는 한 명. 빵. 한 명 터졌어요, 지금.
주황색 디엔에이 버블을 눌러 디엔에이 포인트를 확보하세요.
요, 세 명, 현재 세 명. 좋아, 막 빵빵, 빵빵 터지고 있어, 중국에서. 지금 봐봐, 비행기 타고 막 날라다니고 막, 어? 자, 확산이 시작되었습니다. 과연 전파력이 얼마나 빠른지 봅시다. 현재 속도가 이 정도인데 조금만 올려볼게요. 대한민국 역시 깨끗해요, 아직은. 생각보다 느리, 느리됩니다. 어, 이유는 알 수 없어요. 열 명. 현재 열 명. 아, 이 포인트를 모아야 돼. 이걸 모아야 이게 빵빵 터져주죠. 어서 오시기.
자, 더 많은 국가 정보를 확인하려면 화면 하단에 국가 이름을 클릭해 국가 메뉴를 여세요.
자, 국가 메뉴. 중국 평시 상태.
짱걸라 깔라발 걸레 럴라면서 걸레. 독감 괜찮아. 코로나 우리가 안 했어. 우한 코로나 아니야. 어쩔 티비 빵빵 터질래래. 손 잘 안 씻어. 길거리에서 똥오줌 싸. 하라 하라. 지하철에서 존나 시끄러워. 니하오마 어쩔 티비 시끄러우면 니그들이 내려. 걸레 걸라 걸레 설라 홀라 하이.
자, 중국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독감이 수백 명을 감염시켰습니다. 중국에서 수백 명이 감염됐대요.
자, 진화를 시켜야 돼요. 독감의, 독감의 역사. 아직은 포인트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전염성. 자, 오, 새를 통해서 포인트가 있나? 쥐, 박쥐, 박쥐 없니? 얘들 쥐 이런 거에 그게 많은데. 진화. 벼룩을 통해 감염됩니다. 새, 조류. 일단 새를 통해서 전파력을 퍼뜨려 봅시다. 뭐 양도 있고, 어, 대기, 기침을 통해서 콜록콜록 기침. 자, 이렇게 콜록콜록이 기침이가 터져주죠. 봐봐, 기침 한번 하니까 빵 터지지. 콜록콜록 빵빵 골라갈라. 아프가니스탄으로 확, 확산됐대. 아프가니스탄에 중국인이 짜장면을 판매하러 가, 간 거야. 아프가니스탄에 이 중국집 하나 만들어갖고 짱깨 하나 먹여줬더니만 아프가니스탄에 가 아유 맛있다 이래갖고 지금 짜장면 터진 거예요. 빵! 인도일 줄 알았는데 아프가니스탄이네. 자, 어, 수천 명, 중국의 수천 명 감염. 빵야 빵야. 낭종 증상이 변이 되었습니다. 야, 낭종이 생겼어. 아야, 한국 쪽으로. 안 돼, 하울라 하울라. 한국라. 안 돼, 대한민국에서. 이거 봐. 아니, 청결 위생 깨끗한 대한민국에 비행기를 막 열어주고 중국 애들 들어올 수 있게 해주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중국이 뭐 문호 개방해갖고 막 여행할 수 있게 해드릴게요, 라라 했더니만 이러먹을. 야, 세계적으로 지금 퍼지고 시작했어요. 인근 국가로 퍼지고 있어요. 어우, 막 기침하고 난리가 났어. 야, 인도 어디 뭐 여기 어디야? 인도 인도 열한 명. 야, 중국 백만 명 감염. 어, 이거 뭐야? 중국, 인도. 갑자기 막 만 명, 아프가니스탄 만 명. 영국 블렉시트에 대한 국민투표 실시. 아, 블렉시트를 어, 탈퇴할지 말지. 야, 블렉시트가 뭐냐? 우리 사회 경제 잘하는 분들, 블렉시트가 뭐예요?
뭐예요, 블랙시트? 알았어? 아, 나도 알았는데 이게 지금 기, 기억이 안 나네. 자, 어쨌든 뭐 탈퇴래요. 자, 변이를 또 시켜봅시다. 포인트가 생겼죠. 자, 일단은 조류 박쥐를 통해서 꾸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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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상.
김봉길님 스티커 구백 원 감사합니다.
아이, 봉길이 구백 원. 봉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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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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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길이. 메스꺼움, 기침, 코로나 기침이죠. 기침, 능력. 아, 능력을 아직 발휘가 안 되고 개요 여러가지. 어우, 빵야 빵야 빵야. 전 세계로 퍼지고 있어요. 결핵보다 강한 독 전염성.
독감 엑스 이공이오가 전세계적으로 결핵보다 더 많은 감염자를 발생시켰습니다. 전염성이 존나게 강한 질병입니다.
자, 일본에도, 일본은 아직 빵명인데요. 일본 역시 깨끗해. 와, 이거 봐. 우후죽순. 야, 중국 존나 빨라. 일본도 시작됐어. 전 세계적이야. 호주까지. 야, 이거 봐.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전 세계적으로. 미국도 시작되었어. 이거 봐. 와, 우리나라 끝났다. 우리나라도 지금. 대한민국 끝났어. 아프가니스탄 치료제를 개발 시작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을 더욱더 힘들게 만들어야겠는데? 무슨 대한민국에서 개발을 안 하고 아프가니스탄에서 개발하냐? 야, 이거 몇 명이야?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십사억 명이 감염됐어요. 그런데 사망자가 없어요. 사망자가 없어요. 아직은 어, 사망할 수준은 아니다. 감기가 어, 독감으로 아직 사망은 없다. 해서 이제 사망을 유발해줘야죠. 발진, 재채기, 폐렴, 폐렴, 폐섬유증, 폐부종, 폐부종, 설사, 구토, 폐부종까지 갑, 폐섬유종, 총체적 장기부진, 낭종, 자 여기서 과민증, 종기, 빈혈, 혈우병, 불면, 메스꺼움, 가가싱.
아프가니스탄에서 첫 번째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좆됐습니다. 이것은 불운일까요? 아니면 끔찍한 사건의 시발점일까요?
자, 중국에서 시작된 이 무서운 독감이 이렇게 무서워요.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음? 자, 독감이 빠르게 번지고 있어요. 구백 원 고마워요. 구토 증상 변이. 자, 독감이, 아, 독감? 자, 독감이 칠천오백 명, 오백만 명을 웃도는 사망자를 냈다고 발생했습니다. 사망자, 여기에서 전 세계 지금 십만, 백만, 오천팔백만 명. 사망자가 오천팔백만 명이에요, 지금.
아프가니스탄이 입출국을 제한하며 독감 엑스 이공이오의 확산을 저지하려는 첫 번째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 방법이 효과가 있을지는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미지미지.
박테리아 내성, 박테리아 내성을 키워주고. 자, 아직은 포인트가 없죠. 디엔에이 포인트. 또 모아야 돼요. 빵빵. 아, 중국이 붕괴되기 시작.
하올라 하올라 붕괴 하올라 걸라 하올라 우리가 안 그래서 하올라 하올리 그래 우리가 안 그래서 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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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라 갈라 콜로 콜로 괜찮아 결레라 결하자 우리가 안 그래서 하올라.
천연두보다 많은 사망자를 발생했어요, 현재. 우리나라 몇 명, 야, 우리나라 삼천오백 명이 죽었어. 일본 봐라. 깨끗한 나라는 다르다. 야, 우리도 좀 깨끗하게 좀 살자. 일본 깨끗한 거 보소. 응? 호주도 깨끗해. 자, 또 전염병 이제 좀 더 심각하게 가죠. 전염성. 자, 우리 이제 바람, 물을 통해서 진화시켜주고, 이제 물, 물을 통해서 물 먹으니까 이제 좆되는 거야. 터키 무정부 상태. 뉴질랜드가 글로벌 치료제 선두, 연구 선도.
뉴질랜드에서 독감 치료법의 개발을 돕기 위해 감염된 나라에 조사팀을 보내기 시작했고 파란색 버블을 통해 눌러 그들의 조사를 방해하십시오.
아니, 이런 씹새끼들.
치료 속도를 늦춰야 돼. 어, 봐, 야, 이거 봐라. 빨리 빨리 야, 봐. 전 세계적으로 간다. 빠르게 가, 빠르게 치료제 개발과 싸워야 돼. 자, 이제 이거 능력, 열저항력, 추위, 추위 저항력, 약물 저항. 그렇지. 약물 못 먹게. 약물의 저항을 갖게. 이제, 이제 치료제가 의미 없게 만들어야 돼요. 아니요? 자, 증상. 디엔에이 네 개. 더 이상 안 되나? 전염성. 디엔에이 네 개 있는데? 아, 이게 포인트가 부족한가 보다. 이십 포인트. 아, 포인트 높, 높네.
이십오 퍼센트 완료.
이 새끼들 봐. 야, 야, 빨리 막아야 돼. 독감을 막아야 돼. 치료제 개발을 못하도록 막아야 해. 잠깐만 봐. 치료제 개발 못하게. 혈액을 통해서 모기
전 세계가 독감 치료제 개발에 매진하기 시작했습니다.
파랑 비행기를 막아라. 독감을 생쥐로도 전파시키자. 아, 러시아 봐, 미친. 오십 퍼센트 완성. 안 돼. 전 세계를 멸종시켜야 해. 자, 능력, 증상. 가만 있어봐. 어, 약물. 연구 속도 감소시켜야 돼. 미국 대통령 와병. 최고의 약을 투여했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은 독감으로 투병 중입니다. 좆됐어. 자, 증상을 키우자. 이제 뇌질환까지 가자. 고열, 땀 흘림, 피부 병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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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병변, 설사 증상 좋았어.
전 세계를 파멸에 이끌인다.
중국의 독감으로 파멸 파멸 셔라.
야, 비행기도 지금 못 떠. 좋아, 아주 좋아. 비행기도 못 뜨게 만들었어. 콤보, 증상 콤보.
증상 콤보 하라.
그린란드는 괜찮네. 자, 이제 여기서 전염성 됐고, 전염성 확보가 됐고, 혼수 상태 좋지. 혼수 상태 좋지. 치료 못하지. 포인트가 더 이상 안 올라온다. 이게 전염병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할라 할라. 하우추 하우추.
전세계 와, 감염자가 백 명밖에 없어. 이제 사망이 얼마야? 십만, 백만, 천만, 억, 칠십일만, 칠십일억 명 전신 감염이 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칠십일억 명이 감염되었어. 치료제 개발도 못해. 러시아, 와, 씨, 미친. 독감 게놈 배열이 끝났습니다.
과학자들이 독감 게놈 배열을 완성시켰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 연구자들은 이것이 치료법을 찾기 위한 돌파가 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좆됐다. 안돼, 안돼. 패배! 독감이 모든 숙주를 죽였습니다. 일부 감염되지 않은 사람들은 살아남았습니다. 어, 왜 패배야? 아니, 왜지? 더 세게 갔어야 되나? 너무 막 이것저것 들어갔나?
아, 그린란드 때문에?
다시 도전이다. 세 번째 도전.
짱갈라 짱갈라 걸라갈라 짱갈라.
아, 얘네 뭘로 전염시켜야 되지? 그러니까 더 강한 걸 바이러스를 전파시켜야 돼요. 약간 그 속도도 높여야 되고 치료제 개발도 못하게 만들어야 돼. 전파력도 높아야 되고 대기가 짱인 것 같은데 이 새 이런 것보다는. 그리고 전염을 한 번에 확 시키고 갑자기 쫙 올리든지.
그러니까 전염은 존나 시켜놓고 위험하지 않게 해야 돼. 그래 애들이 어, 이 개, 치료제 개발을 늦춰. 뭔 말인지 알죠?
전염력을 먼저 높여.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잖아. 아, 이거 뭐 괜찮아. 걸려도 안 죽는데. 이랬는데 갑자기 어? 바이러스 하나 더 추가하는 거지. 치사율을 높이는 거지. 아우츄. 목말인지 알지. 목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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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목말. 그러니까 너무 심각하게 가면 안 돼. 스근하게, 어? 스근하게.
괜찮지? 이 정도면 뭐 안 죽는데.
자, 슬슬 온다. 대기. 수천 명 감염. 감염력 올라가죠? 영국으로 확산. 영국에서 약이 감염을 늦춥니다. 이런 약물 저항을 먼저 갈 수밖에 없게 만드네. 시끄러, 고든 프리맨. 뭐 좀 하자, 게임 좀, 님이. 하고 있는데, 스카. 게임 좀 해보자. 도전하고 있는데, 이놈의 새끼야.
전 이런 전략 게임의 마스터로서
알았어. 좀 이게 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저는 이 게임의 마스
진짜 알았어. 왜 그, 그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전 모든 게임을 마스터해
알았다고.
전략 게임 특수 마스터.
자, 일단 치료제를 개발을 못하게 만들자. 치료제, 일단 전파력은 높이고 치료제 개발을 못하게 만들자.
치료를 못하게 막아야 돼. 자, 일단은 그린란드도 좀 가고, 더위도 가고. 봐봐, 중국은 이미 뭐 사망자는 없지만 감염이 어마어마해. 거의 다 감염됐다고 봐도 돼. 좋아. 이제 어 이십구 포인트. 증상, 전염, 새를 통해서 이제 꾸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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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를 통해서, 그렇지, 모기를 모기로 쭉쭉 쭉쭉 퍼뜨리자. 물, 자, 고기, 가축을 통해서 처먹으면서 이제 또 걸려요. 좋지. 쭉쭉 걸리제. 야생동물 감염, 조류. 자, 감염은 슬슬 되고 있으니까 증상을, 아, 빈혈, 혈우병 심하면 안 되니까 일단 재채기로 가고, 폐렴은 아니고 메스꺼움, 능력에서 추위내성 이십육 포인트. 자, 이걸로 냉기, 추운 지역 가기 때문에 이 새끼들이 벌써 치료제를 개발해서 중국 애들, 가만있어, 안돼 안돼, 개발 못하게 만들어주세요. 그렇지, 걸려들었죠? 걸러들였죠? 더위도 내성 넣어줬죠?
자, 이제 증상. 면역 억제, 고열, 낭종 변이, 좋지요? 피부 병변, 땀 흘림, 폐렴, 폐섬유종, 폐부종. 좋아. 사망자 늘어나고 있지요? 감염은 다 됐쥬. 이제 감염 끝났쥬. 이제 좋아. 이러면 다 죽일 수 있다. 이십오 퍼센트. 이제 이십오 퍼센트. 이제 이십오 퍼센트. 자, 폐섬유종. 전 세계적으로 감염됐어요. 좋아. 아, 지금, 잠깐만. 치료 못하게 이십사 퍼센트. 빨리 죽여라! 와, 치료제 개발 속도 존나 빨라, 이 새끼들. 유전적 개조. 유전적 개조. 이거, 이거. 아, 이거 이십사 퍼센트나 필요한데? 이십사 포인트? 아이, 또 실패네. 아이씨. 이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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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사. 그렇지. 지금이니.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아, 안 돼! 이 새끼들아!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백 포인트 갑자기 확 올라왔지? 확 올라왔지요? 어, 박테리아 내성. 그냥 다 찍었지요? 그렇지요? 못 고치지요? 저렇지요? 뒤져보지요?
자, 이제 증상. 총체적 장기부전.
가라!
뭐야 이거. 독감 치료를 도울 수 있는 아이큐어 장치를 발표. 출시일은 미정. 니들은 못 도와. 아르헨티나 무정부 상태. 혼수 상태. 그리고 환경 전염병. 전염은 됐고, 어, 증상을 더 악화시켜야겠다. 전신감염, 마비. 끝났지요? 전세계는 괴멸된다! 중국 독감에 의해. 오, 사, 삼, 이, 일. 승리!
독감이 지구 모든 생명체를 제거하였습니다.
Yes, we do. 야, 야, 그래도 치료 진행 상황이 팔십구 퍼센트의 버저비트를 터뜨렸어. 야, 다 죽였어.